과연 오강수는 마광숙과의 금기된 인연을 숨길 수 있을까? 라는 물음이 다시금 모두의 머릿속을 휘감았습니다. 독고탁의 광기 어린 눈빛은 흔들림 없이 날카로웠습니다. 오강수를 향해 쏟아내는 날 선 말투는 지난 수십 년간 오씨 가문을 질투하며 쌓아온 그의 내면을 낱낱이 드러내는 듯 했습니다. 독고탁은 자신이 보낸 투서로 오범수와 독고세리의 관계를 무너뜨렸음에도 정작 딸 독고세리의 가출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독고탁은 너희는 다 나를 배신했어 라며 분노와 두려움이 섞인 얼굴로 술도가를 향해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오강수는 무표정한 얼굴로 독고탁의 폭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억눌린 감정이 뒤죽박죽 휘몰아쳤습니다. 오강수는 언제나 형제들에게 순종하는 아들이었지만 그날만큼은 달랐습니다. 독고탁이 오씨 성 아닌 사람은 빠져 라고 소리쳤을 때 강수의 귓가에 그 말이 쏜살같이 스쳤습니다. 마광숙과 형제처럼 지내왔지만 사실 그녀와 자신 사이에는 결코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수는 그 선을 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음을 마광숙의 따뜻한 미소를 볼 때마다 떠올리곤 했습니다. 마광숙은 여전히 시동생 내세 형수로서 술도가를 지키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술도가의 재정은 이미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오장수가 남긴 빚은 끝을 알 수 없었고 대출 이자는 매달 끝없이 불어났습니다. 마광숙은 강수만큼은 짐이 되지 않도록 하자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지만 현실은 그녀의 목을 조르는 듯 했습니다. 내가 다시 결혼을 선택해도 되는 걸까? 라는 질문은 매일 밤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엘엑스호텔 회장인 한동석은 마광숙을 향한 연정이 자신의 판단까지 흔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범수가 결백하다는 걸 증명하고자 사건의 진실을 파헤쳤습니다. 그러나 오범수의 이중생활이 한동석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범수는 싱글데디라는 사실을 숨긴 채 과거 미국에서의 투자 실패로 큰 빚을 지고 있다는 것까지 들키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실은 조금씩 마광숙에게도 전해졌습니다. 마광숙은 오범수를 믿고 싶었지만 결국 그가 완벽한 아들이자 동생이라는 가면을 쓰고 살아왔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술도가를 지키려 애써온 이유가 바로 이 거짓된 완벽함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이 무너질 때마다 마광숙의 마음은 돌처럼 단단하지 못했습니다. 한편 독고세리는 가출한 뒤 학교 근처 허름한 원룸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엄마 장미애는 세리야 어디 있는 거야? 제발 전화 좀 해. 라며 매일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휴대폰을 꺼둔 채로 세상과 단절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범수 오빠를 믿고 싶어. 하지만 그 사람의 진심은 뭘까? 세리는 스스로를 자책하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이때 오흥수와 지옥분의 관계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오흥수는 지옥분이 백현성에게 미소를 보이는 걸 볼 때마다 속이 타들어가는 듯 했습니다. 흥수야, 나도 헷갈려. 너랑 백현성 둘 다 소중한데. 지옥분은 백현성의 조용한 배려와 오흥수의 유쾌함 사이에서 갈팡질팡했습니다. 오흥수는 흥수야, 이제야 깨달았니? 지옥분은 단순한 여흥이 아니었잖아라고 자신에게 되뇌었습니다. 오천수는 고시원의 좁은 방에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미국으로 떠나보낸 딸 영주와 전처 강소연은 이미 그의 일상에서 사라진 존재 같았습니다. 하지만 문득 문미순의 밥은 먹었어? 라는 다정한 물음이 떠올랐습니다. 오천수는 문미순의 작은 관심이 자신을 버티게 해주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내가 문미순에게 기댈 자격이 있을까? 라는 고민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오강수는 새로운 진실을 조금씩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공주실이 말했던 한마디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강수야, 광숙이는 생각보다 더 여린 아이야. 그 말이 강수의 마음을 쥐고 흔들었습니다. 그는 내가 광숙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선 안 되라고 다짐했지만 이미 그녀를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커져버린 걸 인정했습니다. 독고탁은 술도가를 파멸시키겠다는 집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술도가의 재정 상태를 빌미로 투자자들을 움직여 매각을 추진하려 했습니다. 그는 이 사실을 장미애에게도 숨겼습니다. 그러나 장미애는 직감적으로 모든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탁이 당신 이제 더는 못 믿겠어. 그녀는 모성애와 배신감 사이에서 갈등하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엑스 호텔에서 한동석이 마광숙을 찾아왔습니다. 내가 도와줄 수 있어요, 마광숙 씨. 술도가를 살릴 방법을 찾았어요. 한동석의 진지한 목소리가 마광숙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도움을 받으면 다시는 술도가를 떠날 수 없겠지라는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그때 강수의 얼굴이 스쳤습니다. 내가 누구를 선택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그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오강수는 한동석의 손을 잡으라고 말했습니다. 형수, 형수가 떠나면 우리도 끝이에요. 한 회장님은 믿을 수 있어요. 그의 눈빛에는 형수를 향한 애틋한 감정과 함께 끝까지 의리를 지키겠다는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오범수는 홀로 한 장의 편지를 펼쳐보았습니다. 편지에는 나영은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범수야, 한 일을 부탁해. 오범수의 가슴은 천근만근처럼 무거워졌습니다. 이제는 숨길 수 없어. 나도 술도가의 식구들이야 라고 중얼거리며 그는 모든 걸 털어놓을 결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술도가의 문이 요란하게 열리며 독고탁이 나타났습니다. 오씨네, 이제 끝장이다. 내일 아침이면 너희 술도가 이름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거야. 라는 그의 선언에 모두의 시선이 얼어붙었습니다. 마광숙의 눈가에는 눈물이 번졌고 오강수의 입술은 굳게 닫혔습니다. 이 밤 누가 진실을 밝히고 누가 무릎을 꿇게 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오씨 가문과 술도가를 둘러싼 숨겨진 출생의 비밀은 또 어떤 폭풍을 불러올지 결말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본 영상은 개인의 상상으로 구성된 리뷰로 실제 방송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주 토 일 저녁 팔 시에 방영하는 케이비에스 주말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인생드라마 찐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